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혼자 잘 사는 능력을 키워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유익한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관계의 내공이라는 이제 신간이 나온 지 한 두 달이 넘었는데요. 그리고 나서부터 굉장히 더 바빠진 것 같아요. 강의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인터뷰도 많이 하고, 뭐 원고도 많이 쓰고, 여러 가지로 바빠지는데 중요한 거는 혼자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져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제 혼자 일하는 사람이니까 어쨌든 저 혼자 다 이제 해결을 해야 되니까 혼자 일하고 이제 혼자 지내는데 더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저 혼자 이제 카메라를 보고 이제 실시간으로 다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그 강의를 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기업에서 요새 스튜디오를 너무 잘 해놨어요. 그래서 기업 강의를 가도 스튜디오에 저 혼자 들어가서 이제 밖에 엔지니어들이 있고 저 혼자 들어가서 이제 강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뭐 자택이나 아니면 뭐 각사에서 이제 그 어, 화면을 통해서 이제 강의를 듣고 이런 시스템이 요새 많아지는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어쨌든 저 혼자 굉장히 바쁘게 일을 하는 거예요. 어, 그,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혼자 어떤 잘 사는 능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여러분들과 나눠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예전에 이제 직장 다닐 때는 협업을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리고 누군가와 계속 일을 하는 상황에서는 계속 같이 있는 상황이 많았는데, 이제는 혼자 일하는 상황들이 점점 더 이제 시간이 늘어나고 있고, 바쁘면 바쁠수록 더 그렇고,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상황을 계속 생각해 보면 저처럼 혼자 일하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스타일이 훨씬 더 앞으로도 많아지지 않을까. 이 비대면 시대, 디지털 시대가 이제 가속화되면 가속화될수록 더욱더 그렇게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혼자서 일하는 게 굉장히 그 더 효율을 내고 더 에너지를 내고 어떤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으면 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잘 사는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더 개발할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는 계속 이제 혼자 일해야 되는 시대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그 인간관계에 사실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이제 혼자 잘 살아가는 능력의 부재 때문에 생기는 일도 많죠. 그 어울려 지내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은 혼자서도 뭐든지 잘합니다. 그 능력이 대단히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인간관계에도. 그, 어, 유난히 혼자 있는 거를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혼자 처리해야 되는 일이 내가 혼자서 난 못하겠어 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지는 경우, 이러면은 그런 세월들이 오면 이제 내가 더 사는데 불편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혼자 사는 능력을 더 키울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몇 가지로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요, 혼자 잘 지내야 타인과도 잘 지낸다라고 내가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이제 마음의 원칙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혼자 잘 지내야 다른 사람도 하고도 잘 지낼 수가 있어요. 유난히 혼자 못 있는 사람들은 막 불안해서 너무 피곤해 죽겠는데도 남들 모임 있다면 거기를 어쨌든 따라가야 돼요. 이게 소외되는 게 불안하니까 그런 스타일들이 있으시죠. 어, 그리고 내, 나한테 요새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쎄하지? 왜 나를 좀, 나만 좀 이렇게 아웃사이더로 빠지는 것 같지? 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 동료들이 있으면 너무 신경 쓰이는 거죠. 그러면은 더 이제 내가 소외되기 싫어서 더 잘하거나 더 집착하거나 이렇게 되면 누군가가 동료라도 친구라도 너무 집착하게 되면 이제 멀리하고 싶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 이제 관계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내가 피곤하면 어, 아, 오늘 나 좀 피곤한데 그냥 가야겠어. 그냥, 그냥 푹 쉬고 이제 그 누군가가 이제 오늘 저녁 때 뭐 하자. 동료들이 얘기를 하더라도 그냥 가는 게 좋겠어. 그리고 푹 쉬고 다음날 정말 기분 좋게 명랑하게 사람들을 대하는 거. 어제 재밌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게 훨씬 더 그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거가 불안해서 어, 힘든데도 막 따라가서 계속 같이 시간 보내고 그 다음날도 막 파죽음 돼서 이러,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그렇게 좋은 에너지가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 혼자 잘 지낸, 씩씩하게 잘 지내는 게 관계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해요. 가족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요즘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 많잖아요. 부모, 부모님도 이제 부모님끼리 혼자 이제 뭐 따로 사시고, 자식들도 나이 들면 결혼, 나이 들었는데 결혼 안 하면 독립하고. 그런데 이제 뭐 계속 외롭다고, 아니 뭐 고장 난다고, 났다고, 아프다고, 어떻게 이렇게 뭐 들여다보지 않냐는 둥, 또 자식은 자식대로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도대체 친엄마 맞아? 이러면서 <laughs> 부모한테 이제 부모를 들볶는 그런 자식들이 있대요. 그렇게 아무것도 안 챙겨준다고. 혼자 잘 지낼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내 몸을 내가 관리하는 거예요. 특히 아프면 자기 몸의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돼요. 스스로. 특히 혼자 이제, 어, 이게 혼자 산다. 일 인 가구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자기가 관리하는 게 가장, 자기 몸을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게 가장 유능한 거예요. 아프면, 아, 지금 컨디션이 내가 안 좋구나. 뭐 따뜻한 물을 마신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체크하고 뭐 이러는 거죠. 그 나이를 먹어, 먹는, 먹어서 이제 혼자 이제 일 인, 일 인 가구인데 뭐 특별히 이제 자기가 무슨 혈압이나 뭐 당뇨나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런 거를 철저하게 운동이나 뭐 식습관 이런 걸 조절해서 내 몸을 내가 관리하는 것처럼, 어, 뛰어난 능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먹거리를 관리하는 거예요. 내가 내 몸 관리하는 거랑 비슷한 의미겠는데, 어, 혼자서 밥을 제대로 챙겨 먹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 근데 이제 혼자서 그렇게 밥을 안 챙겨 먹게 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거든요. 자존감 일단 떨어지죠. 몸 상하죠. 그러면 의욕도 떨어지고 행복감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혼자, 혼자서 이제 사는 분들은 먹는 쪽에 굉장히 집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쁜 그릇에 영양을 고려해서 나의 자존감을 고려해서 밥을 먹어야 한다는 게 원칙인 거죠. 어, 저는 이제 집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원고를 쓰거나 뭐 강의를 해도 온라인으로 하거나 이러면 집에서, 어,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좀 나를 좀 긴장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막 하루 종일 원고만 쓰고 이제 막 몇 날 며칠 이제 그런 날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를 좀 긴장시키고 좀 비즈니스적 마인드를 다시 고취시키자. 그러면 실제로 나가서 강의를 해야 되는 날, 어, 강의 시간 훨씬 이전에 나가서 굉장히 좋은 데 가서 밥 먹고, 그 다음에 뭐 조용하고 음악이 좋고 채광도 좋은 데서 글을 쓰고 이제 그렇게 일을 하다가 강의를 하거나 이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 스스로 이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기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나의 자존감을 올리기 위한 어떤 그런 환경에다 나를 계속 이제 노출시키고 나를 이제 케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특히 먹는 쪽으로 좀 그렇게 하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그 제 후배들 같은 경우도 제가 막 웬만해서는 이제 잔소리를 안 하는데 먹는 거 관계에 대해서 잔소리를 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 후배가, 친한 후배가 이런다는 거예요. 락앤락통을 냉장고에서 꺼내와서 밥솥을 열고 너무 바쁘니까 그 락앤락통을 열어갖고 선채로 그 밥솥에서 밥 떠가지고 <laughs> 락앤락에 있는 반찬이랑 먹는데요. 제가 정말 진짜 간곡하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하면 정말 그렇게 해서 시간을 아껴서 그 시간에 더 일을 하는 것보다 여유 있게 기분 좋게 맛있는 거 먹고 일을 덜 하는 게 결과치가 더 좋을 거다. 저 진심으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그리고 백 퍼센트 맞다고 저는 확신해요. 그래서, 어, 하루에 뭐 한 끼만 먹고 귀찮아서 안 먹어서라든지 배달 음식으로 대충 때워서라든지 이렇게 특히 이제 그 바쁘거나 혼자 지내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문제가 생겨요. 그 먹는 걸 그렇게 먹고서야 기쁨과 행복이 샘솟을 리가 없죠. 기쁨과 행복이 샘솟아야 내가 에너지가 좋아져서 일도 굉장히 잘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그 혼자서 잘 지내는 능력의 첫 번째는 그렇게 일단 내가, 어, 다른 사람과도 잘 지내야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혼자 잘 지낼 수 있는 몸 관리, 어떤 먹거리 관리에 대해서 이제 신경을 쓰는 거예요. 두 번째 마음 습관 뭔가 하면 결국 혼자다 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외로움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래서 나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요. 뭐 나이 들수록 더 외롭다 그러는데 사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젊은 사람 중에서도 대단히 외로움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들이 많아요. 결국은 결국 사람은 나이와 관계없이 혼자고 외로움은 내가 다루기에 따라서 괴롭거나 두려운 게 아니고 친구처럼 함께 살아야 되는 어떤 그런 감정이라는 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결국 혼자다라는 사실을 이제 잘 받아들이는 사람은 뭔가 혼자 어, 즐겁게 잘할 수 있는 일에 관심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혼밥을 잘하는 거죠. <laughs> 맛있는 집. 그런데 이제 이 인분으로 먹어야 하는 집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쿨하게 이 인분으로 주문해서 나 먹고 싶은 거 먹고 나머지는 싸우는 거예요. 제 후배가 그렇게 하는 걸 가르쳐 주더라고요. <laughs> 그 정도는 돼야지 이제 혼자 즐기는 거죠. 제주도 출장을 갔는데 혼자서 회, 제주도 가서 회를 먹고 와야 되는데 아니 일 인분 코스를 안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회를 떠다 호텔에 가서 먹었어요. <laughs> 혼자라서 못할 게 뭐냐라고 생각하고 뭐든지 이제 해야 됩니다. 혼자 여행하는 거, 혼자 영화 보는 거, 혼자 운동하는 거, 그런 거에 이제 점점 맛을 들이고, 어, 이제 이렇게 되면 대단한 장점들이 있어요. 이제 생각이라는 거를 굉장히, 어, 깊게 오랫동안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나 스스로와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다 격리된 상태에서 나와 만나는 시간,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 진짜 입 다물고 말을 하루 종일 안 하고 내 생각을 내가 듣는 거죠. 정말, 어, 소중한 시간이고 굉장히 나의 내공이 그렇게 커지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자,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함께여서 고맙다라고 생각하는 마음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혼자서도 잘 지낸다는 건 이제 주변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죠. 주변을 잘 살피고 잘 지낸다는 게 이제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요. 나 혼자서 잘 지내는 것과. 왜냐하면 혼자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차피 누군가 어울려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서 혼자 즐겁게 하는 일도 많지만 주변에 대해서 따뜻한 시선이 혼자 있으면 있을수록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누가 혹시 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을까? 기꺼이 도와주고, 그리고, 어, 내가 난, 누가 나한테 이제 신경 써주거나 잘해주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다고 여기지 않고 굉장히 고마워하는 거. 이게 이제 기본이 돼야 되는 거죠. 후배나 무슨 누군가 동료에게 전화가 오더라도 아우 연락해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마음이, 그런 마음이 이제 전제돼 있어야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소원했던 사람 문득 떠오르면 내가 먼저 연락하고, 추억을 함께 이제 공유하는 그런 사이라는 건 굉장히 소중한 거잖아요. 그래서 어, 혼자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혼자서 더 잘 살 수 있는 능력이 커져야 됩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이제 각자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혼자서 사는 능력을 키우기 위한 세 가지, 어, 여러분들의 이제 마음 습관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더 이제 이 능력을 더 키워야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훨씬 더 그런 마음 습관으로 마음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정말 혼자서도 너무 즐겁게 잘 유능하게 그렇게 어, 살아내는 그런 능력을 어, 날로 날로 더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